안녕하세요. 집에서 돈 버는 다양한 정보들 알려드리는 집돈티비입니다. 오늘은 올해 상반기 중으로 전부 상장 예정인 초대박 국산 극초기 앱테크 탑쓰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앱테크는 하루 한번 출석 체크하며 메타버스 및 DeFi 관련 국산 코인들을 매일 무료로 채굴해가는 앱테크로 떡상 가능성이 높은 국산 앱테크들로만 간추려서 오늘 소개해드리니 아직 해당 앱테크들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어플의 이름은 노블레스 코인입니다. 노블레스 코인은 이월 일일부로 신규 출시된 극초기 국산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로 자사에서 신규 개발한 노블레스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하여 유럽과 한국 거래소에 상장된 회사 주식을 인수할 때 활용될 국내 최초 경영권 주식 인수 코인입니다. 노블레스 코인은 잠재력 있는 회사를 발굴해 전문화된 투자 등 컨설팅을 통해 인수한 회사들을 우수 기업으로 성장하게끔 지원하는 회사로 이번 달 중으로 첫 코스닥 주식 인수를 진행하여 올해 상반기 중으로 첫 해외 거래소 상장이 예정되어 있을 정도로 규모 있게 진행되는 국산 신규 프로젝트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채굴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이제 노블레스 코인 회원가입 및 코인 채굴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통해 노블레스 코인 신규 가입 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 페이지에 접속한 이후에는 첫 번째로 하단에 보이는 회원가입 약관에 모두 동의합니다 를 클릭해 신규 회원가입을 이어 진행해주시면 되고, 아이디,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영문 이름, 닉네임, 이메일, 전화번호 순으로 회원 정보를 차례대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정보 입력 이후에는 다음으로 추천인 코드를 기입해주시면 되고, 하단에 보이는 추천인 아이디란에 집돈티비로 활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블레스 코인을 매일 채굴하는 방법은 좌측 상단에 보이는 메뉴 탭 클릭 후 코인 거래 출첵란을 클릭하면 중간에 나오는 댓글들을 등록하며 노블레스 코인을 매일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고, 열두 시간 간격으로 십 코인, 총 이십 개의 노블레스 코인을 매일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다 보니 백서와 로드맵이 확실한 유망한 국산 프로젝트인 만큼 상장 전까지 잊지 말고 채굴해 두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노블레스 지갑 어플은 이번 달 중으로 안드로이드, 사월 중으로 아이오에스 출시가 예정되어 있고, 코인 현금화는 올해 상반기 중으로 있을 첫 거래소 상장 이후에 가능해질 것으로 보이니 머지않은 상장 날까지 꾸준히 채굴하셔서 쏠쏠한 무수입 출금해 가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어플의 이름은 코인고스트입니다. 코인고스트는 이번에 신규 출시된 호박, 아하와 유사한 가상화폐 기반 관련 플랫폼으로 이번 사월 중으로 최초 거래소 상장을 진행하며 삼월 한 달간 유저들에게 GSP 코인 무료 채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꽝 없는 룰렛 이벤트는 삼월 한 달간 하루 일 회씩만 참여 가능한 이벤트로 초간단 룰렛을 돌리며 적게는 다섯 개부터 많게는 최대 오십 개의 GSP 코인을 클릭 한 번으로 매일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다 보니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이제 코인고스트 어플 다운로드 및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두 번째 링크를 통해 코인고스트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는 어플을 실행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시면 되며, 회원가입은 홈 화면 좌측 하단에 보이는 회원가입 버튼을 통해 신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버튼을 누른 이후에는 이후 나오는 이용 약관들에 모두 동의를 해주시면 되고, 이후 나오는 페이지를 통해 본인 핸드폰 인증을 이어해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인증 이후에는 다음으로 아이디 및 추천인 코드를 기입해주시면 되고, 하단에 보이는 추천인란에 집돈티비 십일을 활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하신 이후에는 본인 계정으로 재로그인을 진행해주시면 되고, 꽝 없는 룰렛 돌리기 이벤트 참여 방법은 로그인 후 우측 하단에 보이는 꽝 없는 룰렛 돌리기라는 팝업을 클릭하며 현재 진행 중에 있는 룰렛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고, 참여 시 최소 다섯 개부터 많게는 오십 개까지의 GSP 코인을 클릭 한 번으로 매일 채굴해 갈 수 있다 보니 삼월 한 달간만 진행되는 단발성 이벤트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어플의 이름은 메타 네트워크입니다. 메타 네트워크는 이 주 전에 신규 출시된 극초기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로 자사만의 메타버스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진행 중에 있는 국산 신규 메타버스 관련 프로젝트입니다. 메타 네트워크는 총 발행량이 오백억 개밖에 안 되는 자사의 신규 코인을 최대 삼백십 개까지 매일 무료로 채굴해갈 수 있는 앱테크로 자사만의 메타버스 생태계 안에서 다양한 경제 활동들이 영위 가능하게끔 해당 플랫폼이 현재 개발 진행 중에 있다 하니 극초기라 채굴량 아직 괜찮을 때 필수로 바로 시작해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이제 메타 네트워크 어플 다운로드 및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세 번째 링크를 통해 메타 네트워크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는 어플을 실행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시면 되며 선택적 접근 권한 클릭 후 허용을 진행하신 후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측 상단 로그인을 클릭하셔서 하단에 보이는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 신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버튼 클릭 이후에는 사용할 아이디, 비밀번호, 비밀번호 재입력, 이름, 이메일, 추천인 코드를 기입해 주시면 되며 추천인 코드란에 집돈티비 일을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타 네트워크 코인을 매일 채굴하는 방법은 하루 한 번 어플에 접속해 홈 화면 상단에 보이는 Go to get Meta 클릭 후 중간에 보이는 메타 로고를 클릭하며 매일 채굴을 무료로 진행할 수 있고, 시간당 육 점 육 개 총 백육십 개의 메타 네트워크 코인을 클릭 한 번으로 매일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다 보니 올해부터 제대로 붐이 시작될 메타버스 기반 신규 프로젝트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홈 화면 중간에 보이는 노란색 메타 airdrop 로고 클릭 시 여덟 시간 간격으로 오십 개의 메타 코인을 추가로 채굴해 갈 수 있고, 광고 시청 하나 없이 여덟 시간마다 클릭 한 번으로 메타 코인을 추가로 채굴해 갈 수 있다 보니 시간 날 때마다 해당 기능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하루 한번 출석 체크하며 미래 유망한 국산 코인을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는 초대박 국산 신규 앱테크 top 쓰리에 대해 소개해드렸고, 현재 나와있는 수많은 극초기 앱테크들 중 가장 좋아 보이는 세 가지를 추려서 오늘 소개해드리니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